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어떤 주제 갖고 여러분을 찾아보려고 하냐면요. 학교에 보면 우리가 불용용품이라고 해서 많은 것들이 창고에 쌓여 있거나 또 빈 공간에 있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 불용용품이라는 건 다 못 쓰는 거냐? 그렇지 않죠. 못 쓰는 거는 버려야죠. 폐기해야지만 쓸 수 있는 것도 꽤 많다. 그러면 이런 사용 가능한 물품들을 어떻게 재활용해서 우리가 재정적으로 좀 도움도 받고 다른 사람한테도 도움을 줄 수 있는가, 이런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학교의 불용물품, 이 창고 같은 데에 보면요, 지금 나와 있잖아요. 이 캐비넷 같은 경우 책걸상 또는 뭐, 어, 컴퓨터 또 뭐 세탁기 뭐 등등 다양한 게 있어요. 이런 걸 잘 활용하면 어, 성남교육청 같은 경우 백팔 대 팔아서 천이백만 원 돈 이렇게 벌었어요. 그거를 학교에 줬어요. 그러니까 교육 재정 늘어나고 얼마나 좋습니까? 이렇게 해서 또 그 싼 가격으로 구입한 사람은 나름대로 좋은 곳에 활용할 수 있겠죠. 이래서 보물섬이 되는 거예요. 또 다른 이제 저기에는 정말 필요한 곳에 이렇게 기증을 하거나 이런 방법도 있겠죠. 이러면은 어, 불용해서 창고에 지키고 있는 그 쓰레기 같은 것들이 정말로 어, 적절한 곳에 찾아가서 제 역할을 할 수 있다. 다시 한번 불용용품에 대해서 자세히 보면요, 정보화기기 많아요. 보통 정보화기기는 내구연 한 오 년 정도 보거든요. 그러면 그 오 년 정도 쓴 노트북, 컴퓨터 뭐 등등 이런 기기들이 오 년 뒤에는 전혀 못 쓰나요? 아니잖아요. 쓸 수 있어요. 단지 뭐 좀 부족하면 업그레이드 시킨다든지 이러면 쓸 수 있죠. 그러나 학생들한테는 새로운 그런, 어, 교육 재정에 의해서 이렇게 바꿔주고 이렇게 하죠. 또 냉난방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. 책걸상도 그렇고, 또 요즘은 급식하잖아요. 그 조리용구라든지 이런 식당 물품 같은 것도, 어, 불용품으로 창고에 많이 쌓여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을 과연 어떻게 처리하면 효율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까라는 얘기죠. 일단 불용품이 발생하면 그것들에 대한 상태를 분류해야겠죠. 활용 가능하냐?
가능하지 않냐. 뭐 활용 불가능한 건 결국은 폐기 처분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. 또는 뭐 분해해서 필요한 거 이제 또 불필요한 거 따로 분리해서 해체하는 그런 경우도 있겠고요. 그럼 활용 가능한 물품은 어떻게 할까요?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어떤 관리 전환에 의해서 어 다른 분이 쓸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있고, 관리 전환을 하지 않을 그런 경우는 뭐 매각하거나 이렇게 해서 재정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그런 이제 매각 절차는 예정 가격을 대개 결정하죠. 요건 뭐 백만 원 받겠다, 이십만 원 받겠다 이렇게. 그래서 입찰 경매를 통해서 어 결정이 되면 매각 계약서 작성하고 그 처분, 어, 처분 조서를 작성해서 결국 돈 받고 팔면 됩니다. 어, 그러면 이런 것을 손쉽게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그것이 온비드라는 사이트인데요. 어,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온비드라는 사이트에 들어왔는데요. 여기는 동산, 부동산, 뭐 각종 이런 다양한 정보들이 있어요. 그러면 우선 학교에서 물품, 불용품 대부분이 동산이니까 그 중에 물건으로 한번 가보십시다. 이 물건에 학교니까 학교를 한번 검색해 봤어요. 그랬더니요, 여기 무슨 경운기도 나와 있고요, 상업용 오븐도 나와 있고, 또 이게 뭐 책상도 나와 있고, 다양한 피씨도 나와 있고 이렇죠. 이런 것들이 그 얼마의 최저 입찰가가 나와 있고 이렇습니다. 그러면 이 책걸상 한번 상세 이동으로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 봤더니 이 서울 어, 세종특별자치교육청에서 어, 나왔네요. 천이백삼십구 개인데 책걸상 최저 입찰가 이십사만 원, 한 개당 이백 원이네요. 이백 원이면 살 수도 있어요. 물론 이제 입찰을 해봐야 되지만 이런 싼 가격으로 구입하는 사람도 이득이 있을 수 있고, 필요한 사람은 또 기왕에 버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판매를 통해서 수익이 생기면 그것은 학생들을 위해서 교육재정이 재투자될 수 있잖아요. 이런 좋은 점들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잘 활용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그래서 입찰 가격 확인하고 이러는데 결국은 불용용품이라서 결국은 사용할 수 없는 거냐, 그런 것이 아니다. 어, 재활용할 수 있는 것은 뭐 필요한 곳에 가서 꼭 활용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할 일들이 아니냐라는 얘기죠. 그래서 혹시 사업하는데 필요한 사람한테는 도움이 지고 학교에서는 어차피 필요치 않은 거였으니까 매각을 해서 재정 수익을 갖고 교육의 다른 곳에 또 쓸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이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? 온비드를 당근마켓 들어가듯이 온비드에 주기적으로 들어가서 확인하시고 점검을 해보세요. 그러면 도움이 될 경우가 꽤 많을 겁니다. 여러분들 구독도 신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. 다음 시간에 또 뵙겠고요. 혹시라도 질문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정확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